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더 유니온입니다. 그 오늘은 그 저희 조합원들과 함께 배달 플랫폼 삼 사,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에이아이가 정말로 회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효율적이고 과학적인지 직접 어, 노조에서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그 참가하신 분들이 어, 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에서 지금 이미 배달을 시작하고 있고요. 오늘은 수락률 백 퍼센트, 예, 수락률 백 퍼센트 실험을 어, 시작하는 거고, 저희가 지금 서울 곳곳, 그러니까 강남, 마포, 강동, 강북, 강서, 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경기도, 그 다음에 부산, 어, 이렇게 넓은 지역에서 배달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오늘 실시간으로 줌으로 생중계를 하긴 할 텐데요. 이게 줌으로 하다 보니까 실제로 연결이 좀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토요일 날 어, 예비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간단한 실험인데요. 어, 검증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조합원들이 일단은 시작 전에 계기판을 찍습니다. 계기판이라고 하면 오토바이의 주행거리가 이제 다 기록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계기판을 찍고, 그 다음에 어, 평점, 쿠팡 같은 경우는 배달 평점이 화면이 잘 안 보이실 텐데 수락률, 배달 완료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달 평점이 있는데 맨 위에 배달 평점은 이제 고객이 평가하는 겁니다. 따봉과 역따봉 있는 거고요. 수락률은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배차하는 거, 배차하는 방식, 그러니까 배차했을 때 무조건 이제 수락하는 케이스를 수락률을 하고, 배달 완료율은 수락한 이후에 실제로 배달을 했는지 여부. 그렇다면 수락하고 나서 배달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평점을 매기는 건데, 저희는 수락률 백 퍼센트를 목표로 오늘 실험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저희 쿠팡의 실시간 배달료입니다. 보면 구마다 다르고요. 그래서 만약에 강남구 일에 있다가 어, 서초구 삼으로 끌려가면 삼천오백 원에 배달을 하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예, 이런 방식이 되는 거고, 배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계기판을 먼저 찍고 배민도 평점이 있습니다. 배차 수락률과 수락 후 배달 완료율, 고객 만족도 이렇게 쿠팡이랑 똑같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요금제도 보시면 신촌, 뭐 마포, 공덕, 남영 이렇게 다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에서 칠천 원 돼 있는 건데, 실시간으로 이 가격들이 바뀝니다. 쿠팡이랑 똑같이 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두 개를 그 지난 주말 토요일에 어, 점심 때는 쿠팡으로 하고 저녁 때는 배민으로 했고요. 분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앱상에서 저희한테 보여주는 거리, 예, 그리고 내비에서 한번 실제로 찍어본 거리, 그 다음에 어, 배달 거리, 이거를 좀 비교를 해서 앱상 거리랑 실제 거리가 차이가 있는지를 먼저 검증을 해볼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효율적으로 우리를 배치하고 있는지를 또 검증해 볼 생각입니다. 어, 저희가 그래서 그 결과 분석들을 좀 해봤습니다. 그 저희가 제가 어제 한 그 띄웠던 그것들을 제가 타임라인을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예비 실험 결과입니다. 어, 쿠팡이츠는 제가 이제 합정 근처 홍대, 홍대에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계속 도는 방식인 겁니다. 어, 그래서 총 삼십 킬로미터 정도 어, 돌았던 거고, 어, 쿠팡이 제가 백 퍼센트 수락하면은 멀리 보낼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음.
가서 필요할 때마다 저희, 저를 돌립니다. 네, 돌려서 쓴 케이스였고, 오히려 예, 제가 놀랐던 게 이제 배민 케이스였는데, 제가 합정에서 시작해서 <laughs> 돌고 돌아가지고 쭉 가서 여기가 은평 뉴타운이거든요.
음. 네.
예, 여기가 어, 말로만 아까 말씀드렸던 아파트만 있는 곳.
그쵸, 그쵸.
네, 아파트만 있어가지고 내가 배달을, 상가가 있어서 배달을 픽업해서 나올 수 없는 곳이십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만 타다 보면은 이렇게까지 간다. 어, 여기에서 집까지 오는데 한 십일 킬로미터 걸렸거든요.
음.
예, 퇴근하는데 사십 분 걸렸습니다. 여기서 <laughs> 마치고. 네. 그래서 에이아이 믿을 수는 없다. 아, 라는 말씀드리고,
이게 피크 타임 때였던 거죠.
예, 그 둘 다 쿠팡이츠는 제가 점심 피크 때 했고요. 배민은 저녁 피크 때 했는데, 아, 콜은 계속 들어왔습니다. 콜은 계속 들어왔는데 백 퍼센트 수락을 하다 보면은 효율적으로 일하기는 힘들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 그래서 제가 그 결과들을 이제 넘겼고요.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 각 거리와 배달 거리와 그다음에 그 건당 요금 데이터를 받아서 제가 살짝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점심 때는 그 백육십일 분 동안 그런 콜이 여섯 개, 그 다음에 배민 같은 경우엔 저녁에 네 시 사십 분부터 일곱 시 한 사십 분까지 세 시간 가까이 그렇게 타신 거죠.
네, 네, 네,
그럼 둘 다 이제 세 시간 가까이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한 것이고, 근데 쿠팡이츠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를 하셨고, 배민은 그 시간 동안 여덟 개를 하셨고, 시간당 콜수는 배민이 더 많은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고 총 주행거리도, 총 주행거리는 배민 쿠팡이츠가 삼십이 킬로미터, 배민이 사십 킬로미터. 아까 전에 타임라인에서 보였던 것처럼 쿠팡이츠는 조금 더 이렇게 돌리면서 했다면 배민은 저 멀리로 쭉쭉 이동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총 주행거리는 아마도 배민이 그래서 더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당 주행거리로 나누면 쿠팡이츠가 조금 더, 어, 줄어들겠네요. 네, 여기 앱상 거리는 어, 좀 차이가 두, 두 어플이 차이가 좀 컸습니다. 왜냐하면 쿠팡이츠 같은 경우에는 이 자신이 모두 콜을 다 마치고 나면 자, 일한 내역들이 둘 다 나오는데 쿠팡이츠 같은 경우에는 픽업을 몇 킬로를 갔고 배달을 몇 킬로를 갔다. 그래서 픽업과 관련해서 픽업 거리 할증은 몇, 얼마가 붙었고 그다음에 배달 거리 할증은 얼마가 붙었고 그다음에 기본 요금은 얼마였다.
여보세요?
요렇게 다 계산이 그렇게 해갖고 명, 음, 일종의 명세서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하기 때문에 픽업과 배달 거리가 실제로 다 찍히게 되고요.
네.
그런데 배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지가 않죠. 배민 같은 경우에는 그 명세에 배달 거리만 나오게 됩니다. 근데 배민 같은 경우에는 그 배달 거리가 직선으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실제 배달 거리하고도 차이가 있을 것으로 다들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앱상 거리는 쿠팡이츠가 삼십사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와서 사실은 약간 어, 위원장님이 약간 절약을 해갖고 달리셨다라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뭐랄까 큰 길보다는 알고 계시는 다른 길들을 이용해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를 줄이신 것 같고요.
예, 이 정도입니다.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앱상 거리, 이제 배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달한 직선 거리가 총 그 여덟 개 배달을 한 거리가 직선 거리로 이십일 킬로미터였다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오토바이의 주행기, 주행기로 본 실제 그 배달 시작할 때 그리고 끝났을 때 마쳤을 때 두 번 저희가 사진을 찍어갖고 주행 기록 그 얼마나 거리를 했는지 주행 거리를 확인했는데 픽업과 배달 거리를 합쳐서 사실은 사십 킬로미터를 이동하신 거죠.
네.
그래서 앱상 거리와 주행 거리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있어, 이십 킬로미터 정도, 십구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은 두 회사의 금액 차이가 크지는 않다. 아, 네.
그렇죠.
라고 보고 시급이 보통 만 육천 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정리해보면, 테스트 결과 정리해보면은,
어, 평균 요금은 사실 쿠팡이츠가 뭐 살짝 높았는데 시급은 쿠팡이츠가 좀 낮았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콜수가 여섯 개, 여덟 개로 그 지금 근무 시간은 한 십몇 분 차이인데 콜수가 두 개 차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시급은 쿠팡이츠가 한 만 삼천 원 수준이었고 그러나 개당 요금은 뭐 조금 육, 육천이백 원, 오천구백 원 정도였고요.
음, 네네네. 음, 네.
근데 특징은 쿠팡이츠 같은 경우에 요금에서 할증이 차지하는 비중이, 할증, 프로모션 요금 이런 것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좀 배민보다 높은 것 같습니다. 그, 그 얘기인즉슨 기본 요금이 더 낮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저는 이제 사실 이 데이터를 갖고 쿠팡이츠에서 점심 피크 이벤트를 계속 광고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마포에서 일을 하셔서 그런 마포에서 일을 하셨고 시간이 그때 그 다 포함이 됐기 때문에 어, 일 차 피크, 이 차 피크 각 칠천 원씩 만 삼천, 만 사천 원의 이벤트 프로모션 비용을 받으셨으리라고 예상을 했는데 일단 앞에 일 차는 못 받은 게 확실하다고 하셔서
네, 왜냐하면 저희가 그 쿠팡 같은 경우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열두 시 십오 분 일 차 피크타임 이때 로그인해서 특정 지역, 그러니까 마포, 강남 이런 지역에서 그 가게에서 픽업해서 배달하면은 프로모션을 주고, 이 차 픽업이 열두 시 십오 분 이후부터 그 한 시까지, 한 시 십오 분까지인데 이때도 특정 지역에서 픽업해서 배달하면 되는데, 일 차 픽업에서 제가 마포에서 로그인을 했는데 에이아이가 어, 서대문, 네, 서대문 주고 은평 주고 이래가지고 어, 피크타임 이벤트 제가 못 받은 거죠.
네. 바로 서대문으로 빠졌어요. 예.
그래서 백 퍼센트 수락률을 하면은 피크타임 프로모션을 받을 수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네. 네.
네, 정리를 하면은 쿠팡이츠 배민이 뭐 얘기한 거는 뭐 경쟁하는데 요금은 똑같다. 어, 그리고 배민 같은 경우는 픽업거리 반영이 안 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로 또 설명해 주시죠.
그래서 시급은 쿠팡이 살짝 낮았던 것으로 프로모션을 제외하면 쿠팡이 살짝 시급이 낮았고, 아까 말씀하신 점심시간 피크 프로모션 같은 것들을 포함을 하면 쿠팡이츠 시급이 배민보다 조금 높아지기는 하지만 그 프로모션이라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인 딱 시간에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피크 시간이 아니거나 평일에까지 이제 일을 하시는 그런 그 전체 전업으로 시간을 오랫동안 일하시는 경우에는 사실 이 시급이 변동이 클 수 있겠다. 왜냐하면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할증과 프로모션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수입에 있어서 굉장히 시간대에 따른 그 변동이 훨씬 더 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해보면 시간대에 따라서도 굉장히 수입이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그 프로모션을 제외하면 쿠팡이츠의 기본 요금 비중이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인데, 그 아까 만약에 이거는 제가 만 사천 원을 다 받았을 경우를 이제 상정, 왜냐면 모두 사실 저는 어 그걸 다 기대를 어쨌든 하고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프로모션을 모두 포함했을 때 기본 요금은 사십오 퍼센트 수준, 프로모션을 모두 제외했을 때는 육십이 퍼센트 수준이었고, 요금의 폭도 그 이천구백 원대에서 만 천 원까지 사실 이 폭이, 어, 배민보다 이게 더 넓었습니다.
음. 네.
피크 타임에도.
네. 쿠팡이츠는 이제 변동성이 훨씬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주요 특징을 좀 요약해봤는데 박수민 연구원이랑 어, 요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픽업거리, 배달거리 거리가 정확히 기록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개인적으로 이 킬로미터 정도 단축시킨 거는 아마 원래는 뭐 돌아가야 되는데 제가 아는 길로, 어, 갔을 경우에 이제 단축이 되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배민 라이더스는 픽업 거리가 전혀 반영이 안 됩니다. 어, 얼마나 픽업했는지가 알 수가 없고 총거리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직선거리 기준으로 요금 책정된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어, 근데 쿠팡이츠 경우 이제 거리 할증이 예전보다 좋아졌다고 하는데 예전보다 저희가 이제 본 거는 이제 나빠져서 비교해서 두 플랫폼의 배달 단가 차이가 그렇게, 예, 크진 않다라고 저희는 이제 보고 있고요. 어, 쿠팡이츠 경우, 아, 예, 피크타임, 예,
피크, 피크 타임 기준입니다. 비, 비, 비피크 때는 쿠팡이츠가 이천오백 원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차이가 좀 <laughs> 있자, 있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죠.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쿠팡이츠 경우 픽업 거리가 삼 킬로미터 넘는, 어, 경우가 많고, 배민도 요즘에 픽업 거리가 넓어지는 추세라고 다들 증언하고 계시고, 알고리즘 과연 이게 과학적인가에 대해서 계속 의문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
네, 효율적인가 이게. 네, 그리고 배민 같은 경우는 비교적 픽업 거리는 짧은데 실거리 차이가 커, 커서 이것도 손해고요. 어, 그래서 쿠팡이츠는 그래서 픽업이 긴 배달 보통 거절 많이 하시고, 그 배민 직선거리 문제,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 그러니까 숙련된 분들은 이제 산 넘어가야 되거나 대학교나 이런 것들은 다 거절하시는 경우가 많죠.
음. 쿠팡이츠 이천 원대 배달료가 국내 배달대행 요금보다 낮은, 네.
네, 낮다. 예. 어, 그리고 두 플랫폼사 다 어쨌든 피크 시간에 순간적으로 제 자료화면 보고 있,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일만 원짜리 배달료도 지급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이걸 보고 기사들이 나오는 거죠.
음.
와, 쿠팡이츠 그 배달 시장 흔드나. <laughs> 한 건당 뭐 만 오천 원. 어, 그거 본 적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기자님들, 언론 종사자분들은 요 가격을 보고, 아, 이 한 건, 배달 한 건 하는데 어떻게 만 오천 원이나 주지? 이거 배달 시장 단가를 완전 후려치네? 많이 올리고 있네? 라이더들 좋겠네? 이런 식으로 접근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시겠지만 평균을 내보면 어, 육천 원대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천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 평균을 좀 봐야 되고 연평균을 봐서 이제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시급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인데 뭐 기름값, 보험료 제하면 최저임금과 비슷한데, 그러니까 그 제가 쿠팡이츠랑 배민 그 딱 다섯 시간 정도 넘게 했거든요. 한 뭐 길어야 한 여섯 시간인데 그 합쳐봐, 합쳐서 칠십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다섯 시간만 해도 칠십 킬로미터 넘는 거고, 바로 하루 열 시간 하시는 분들은 백사십, 백오십 킬로미터 하루 뛰시는 거거든요. 그 기름값이 많이 나가죠. 그리고 엔진오일도 천마다 만 오천 원짜리 갈아줘야 되는데 한 육 일 하면은 이제 천 킬로미터니까 이제 갈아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만 오천 원씩 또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뺄 거 빼버리면은, 보험료까지 빼버리면은 사실은 백 퍼센트 수락률을 했을 때는 최저임금과 비슷한 수준이 될 수밖에 없다. 어, 이게 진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건당 배달 시간, 지금 단건 배달이 지금 이슈지 않습니까?
네.
네, 단건 배달을 했을 경우에 인간이 어, 얼마나 배달할 수 있냐. 쿠팡이츠가 보통 이십삼 분 정도 걸렸고 배민라이더스 이십이 분 한 건 픽업해서 조리 대기까지 합쳐서 배달까지 하면은 요 정도 걸리기 때문에 한 시간에 이 점 오 개에서 세 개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건당 육천 원 정도 평균이 나오면 한 만 팔천 원, 그러니까 시급 이만 원이 안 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마지노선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만 원이거든요. 시급 이만 원 정도는 해야지 저희가 이제 기름값 뽑고 보험료 뽑다고, 뽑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게 수입이 높은 게 아니라 이렇게 그 기름 뺐을 때의 마지노, 마지노 정도인 거죠.
네. 그리고 저희가 일한 그 되게 위험하게 일한 정도 대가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단건 배달로는 이게 안 나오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게 좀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또 하나 저희가 좀 확인한 거는 두 회사가 이제 라이더 모시 경쟁하는데 실제 수락률 백 퍼센트 했을 때는 뭐 큰 차이 없다. 어, 어, 두 회사가 서로 눈치 보면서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이거는 근데 어쨌든 제가 점심 저녁, 그다음에 토요일 피크 시간대만 했기 때문에 한계가 분명한 데이터고요. 오늘 많은 조합원들이 함께 했을 때 좀 더 객관적인 데이터가 올 것 같습니다.